안녕하세요. 원코치의 원펀치 원현정입니다. 뒤에 그림 보이시나요? 여기 저희 집 옥상 구석인데 뒤에 저희 켈리 선생님이 그림을 되게 예쁘게 그려주셔서 그 앞에서 오늘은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오늘 하고 싶은 얘기는 생일 챙기기입니다. 한 두 달도 채 안 남았네요. 한두 달 후면 제 생일도 이제 돌아오고, 혼자 있다 보면 사실은 혼자 사는 사람일수록 남의 생일뿐 아니라 스스로 자기 생일도 잘 챙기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미리미리 챙기지 않으면 진짜 생일 당일날 혼자 찬밥에 김치 먹는 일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예전에 벌써 10년은 넘었는데, 생일 주간이라고 해서 생일인 일주일 내내 이 친구들 저 친구들 하고 밥을 먹다가 막상 생일 당일날은 사실은 친구들의 배려였겠죠. 가족들이랑 같이 생일은 가족들하고 같이 특별한 식사를 하겠지, 누군가 챙겨주겠지라고 배려해서 생일은 비워놓고 다른 날 친구들을 만나다 보니까 막상 생일날 가족들이 바빠서 같이 밥도 못 먹게 되고 정말 혼자 라면 끓여 먹은 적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후에는 생일날 만날 사람을 제가 정합니다. 특별한 사이가 아니래도 그냥 편하고 부담 없는 사람, 그냥 보통 때 제가 보고 싶었던 사람 하고 그냥 생일날 점심을 먹거나 저녁을 먹거나 그렇게 정하기도 하고요. 예전에는 여러분은 생일을 기억하고 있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될까요? 물론 가족들 생일은 당연히 기억을 할 거고, 사실은 기억력이 안 좋은 사람은 본인을 비롯하여 가족들 생일도 기억 못하는 사람도 가끔 있긴 하지만 저는 그래도 많이 기억을 하는 편이고요. 예전에는 사실 기억을 굉장히 잘 했어요. 젊었을 때는 친구들 생일 다 기억하고 전화번호도 다 기억하고 했는데, 요즘은 다 이렇게 핸드폰에 메모리가 돼 있고 하다 보니까 일부러 기억을 할 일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굉장히 이 디지털이 편해져서 요즘은 핸드폰에 이렇게 카카오톡에도 보면 매일매일 생일 안내가 뜨더라고요. SNS에서 가르쳐 주기도 하고, 그래서 알고 싶지 않은 사람 생일까지도 이렇게 핸드폰에 자꾸 뜨니까 이렇게 우연히 알게 되기도 하는데, 서로 서로 생일을 챙겨주는 거 좋은 것 같아요. 어제도 저희 이제 그 죽음학 수업이 있었는데, 그 준비된 죽음 그리고 준비되지 않은 죽음에 대해서 이제 강사분이 얘기를 해주셨는데, 죽음학 수업 내용이지만 사실은 제가 보통 때, 그러니까 제 강의를 할 때 하는 내용과 이 죽음학 수업 내용이 신기할 정도로 굉장히 똑같았어요. 그러니까 제가 하는 수업은 사실은 어떻게 하면 정말 내가 원하는 삶을 살 수 있을까, 당신이 원하는 삶을 찾아서 살 수 있으면 좋겠다는 수업인데, 그래서 내가 가장 원하는 게 뭔가를 잘 생각해보고 매일매일을 우선순위를 정해서 잘 살았으면 좋겠다는데, 죽음학 수업의 내용이 똑같았었어요. 그러니까 내가 남아있는 시간이 얼만가 해보고, 그러니까 이렇게 1m 자처럼 이렇게 0부터 100까지 있는 이렇게 자 모양으로 된 그 스케줄에서 지금까지 내가 살아온 날만큼 빼고, 우리나라 여성의 평균 수명을 이렇게 접어서 잘라버리면 남은 시간이 사실은 인생이 긴 것 같지만 그렇게 저 같은 경우는 그렇게 많지 않더라고요. 20년, 30년 남았다고 생각했을 때, 그러면 제가 건강하게 앞으로 몇 년 동안 친구들하고 아니면 사랑하는 가족들과 내 생일을 같이 보낼 수 있을까 하면 사실 그리 많지 않을 수도 있어요. 사람 일은 정말 당장 내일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니까. 그렇게 생각하면 친구들의 생일도 좀 챙겨주고 서로서로 좋은 사람들끼리 시간을 많이 보내고 내 생일도 스스로 내가 챙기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저희 아들이 제 생일을 잘 챙겨주기도 하고 선물도 항상 하는 편인데, 생일을 챙겨주겠지 하고 바라고 있다가 안 돼서 실망하거나 그러는 것보다는 저는 그냥 제가 생일 전에 미리 얘기를 해요. 내 생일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미리 받고 싶은 선물도 얘기해요. 이번 선물은 나 뭐 해줄 거니? 나 뭐 해줘? 라고 미리 받고 싶은 걸 얘기를 하기도 하고, 그걸 말 안 하고 기다리다가 알아서 해주기를 바라고 실망하는 것보다는 그냥 스스로 챙기는 것도 괜찮은 것 같고요. 아마 주변에 있는 친구분들 생일 SNS에서 보신다거나 기억이 나시면 그냥 문자 한 통이라도 보내보는 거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선물처럼 사실 사람을 행복하게 해주는 거는 없죠. 물론 칭찬도 그렇지만 칭찬 그리고 선물이 큰 돈을 들인 선물이 아니라 가격과 상관없이 아주 작은 거라도 요즘은 SNS나 카카오톡으로도 선물 보내기가 있어서 그냥 커피 쿠폰 하나를 보내기도 하고 아이스크림 케이크 이런 걸 보내기도 하는데, 그렇게 작은 선물이라도 받으면 또 그 사람의 정성이 느껴지기도 하고 해서 서로 이렇게 마음을 표현하는 것도 중요하고 또 그렇게 준비하는 마음도 또 행복해지기도 합니다. 제가 첫 번째 책을 냈을 때가 50이었어서 50번째 생일 선물은 제 첫 번째 책이 나왔었고요. 올해는 아마 제 생일 때쯤에 그 책이 지금 낸 지가 이제 오래 지나서 개정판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또 곧 있으면 사실 환갑이 되고 회갑이 될 텐데, 지금 생각은 제가 환갑 때는 제 스스로한테 환갑 선물을 뭘 해줄까 계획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도 본인의 생일, 내년 생일에는 뭘 하면 행복할까 한번 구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